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엔진룸 크레인 리모트 스위치가 불량해가지고 이렇게 완전 통째로 바꿀 거예요. 이게 지금 예전에 누가 방치해 놓은 거예요. 방치해 놓고 있던 거 겨우 찾아가지고 케이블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케이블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새거 simple remote control 스위치로 바꿀 거예요. 이거 바꿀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게 뭐겠어요? 이 선이 되게 많아요. 선이 한 13가닥 정도 되는데 이 선을 무작정 떼면 안 돼요. 먼저 확인을 하고 그려놓고 사진을 찍어 놓고 무슨 색깔이 어디에 들어가는지 확실히 확인한 다음에 선을 뜯어야 돼요. 왜냐하면 아, 나 암기력 되게 좋아. 그냥 뜯다가 갑자기 이제 까먹는다. 그러면 진짜 힘들어요. 아, 기관장님이 해주면 되지. 맞아요. 기관장님이 해주면 돼요. 왜냐하면 시퀀스 도면 뽑아가지고 거기에 선 넘버 다 나와 있거든요. 그거 일일이 체크해가지고 하면 되는데, 그러면 시간이 뭐 2배, 3배, 4배 진짜 하루 종일 걸릴 때가 있어요. 이거 지금 작업하는데 제가 25분 걸렸어요. 25분 걸리는데 이거를 4시간, 5시간 하려 하면 이제 스트레스가 받겠죠. 자, 무조건 사진을 찍어라. 무조건 사진 찍고 그림 그려놓고 선을 뜯어라. 그리고 이제 한 다음에 똑같아요. 똑같이 우리 장기 이식하는 것처럼 신장을 떼서 다른 사람한테 신장을 넣는 것처럼 우리도 이 리모트 컨트롤 박스를 옛날 거를 떼고 새로운 리모트 컨트롤 박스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. 정말 쉽죠? 그래서 이 선박 일이라는 게 재미만 붙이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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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요. 아니, 이렇게 재미있는 일을 하고 돈도 벌어. 와, 이거 완전 꿀직업이에요, 꿀직업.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직업을 되게 싫어해요. 왜냐하면 가족들이랑 떨어져 있어야 되고 내가 필요할 때, 내가 아플 때 병원에 갈 수도 없어요. 뭐 그런 게 있고 있어요. 근데 장단점이 다 있어요. 그래서 혹시 이제 내가 꿈이 뭐 해기사다 그러면 너무 장점만 바라보지도 않고 너무 단점에 불평 불만할 필요는 없어요. 어차피 내 인생에 100% 좋은 길은 없어요. 차선책, plan B, plan C 이거를 계속 가다 보면 언젠가는 내가 이룰 수 있는 목표에 도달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너무 불평을 하면 이제 우리가 마음이 그래요. 아, 우리 선장 기관장은 맨날 처먹는데 나만 일해. 나도 그냥 일 안 할 거야. 이렇게 하면 자기 개발이 진짜 단 1도 안 돼요. 긍정적인 마음, 긍정적인 행동, 긍정적인 결과, 내가 긍정적인 마인드로 행동을 임하면 긍정적인 행동이 나올 거고, 그 긍정적인 행동이 쌓이다 보면 긍정적인 결과가 될 겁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